짜잔! 안녕하세요. 에코마인입니다. 오늘은 요즘 미용실에서 핫이슈인 쇼킹팟에 대한 실험을 할 거예요. 한 번만 써봐도 너무너무 쇼킹! 해서 쇼킹팟이라고 해요. 그런데 말입니다. 도대체 이 아이가 뭐길래 린스면 린스지 수분 린스? 수분 린스가 왜 좋은지 저희 에코마인에서 직접 보여드릴게요. 왼쪽은 일반 린스를, 오른쪽에는 수분 린스 쇼킹팟을 물에 풀어볼게요. 보시는 것처럼 수분 베이스인 쇼킹팟은 물에 녹아요. 하지만 다른 유분 베이스의 트리트먼트나 린스는 물과 기름이 섞일 수 없듯이 따로 놀게 되는 거죠. 물에 잘 녹아 모발 속으로 수분을 깊고 빠르게 잘 침투시켜주는 것이 쇼킹팟이 모발에 좋은 이유. 잘 이해하셨나요? 자, 이제 그럼 제 모발에 직접 쇼킹팟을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를 깨끗하게 샴푸한 후 젖은 모발에 쇼킹팟을 바르고 조물조물 해주세요. 쇼킹팟을 사용하면 모발에 수분을 채워주면서 거품이 나요. 손상이 심한 모발일수록 거품이 많이 난다는 사실. 와, 완전 물미역이 따로 없네요. 와, 이것 보세요. 장난 아니죠? 엄청 부드러워졌죠? 여러분도 이제 매일매일 수분 린스 하세요. 수분 린스 쇼킹팟 내 맘속에 저장.